제이티비씨의 재벌집 막내 아들이 방송 첫주만에 시청률과 화제성을 잡으면서 관심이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파격적으로 주 삼 회 편성을 한 재벌집 막내 아들은 삼 회 방송이 전국 유료 가구 기준 시청률 십 점 팔 퍼센트를 찍었습니다. 일 회 육 점 일 퍼센트로 시작해서 이 회 팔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한 데 이어서 삼 회 만에 십 퍼센트를 돌파하면서 향후 시청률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한편 K-콘텐츠 온라인 경쟁력 분석 전문 기관인 굿데이터 코퍼레이션이 십일월 십사일부터 십일월 이십일까지 방송 중이거나 예정인 드라마 스물한 편과 출연자 이백구십 명을 대상으로 뉴스기사, 블로그 커뮤니티, 동영상, 에스엔에스에서 발생한 프로그램 관련 정보들과 이에 대한 네티즌 반응을 분석한 결과인 십일월 삼 주차 발표에서 재벌집 막내 아들은 화제성의 삼십일 점 칠 퍼센트 점유율을 보이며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지난주 일 위였던 슈룹이 이 위, 치어럽 이, 삼 위 연예인 매니저로 살아남기가 사 위, 소방서 옆 경찰서가 오 위, 환혼 빛과 그림자가 육 위, 삼남매가 용검하게가 칠 위, 커틀콜이 팔 위, 태풍의 신부가 구 위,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가 십 위를 기록했습니다. 드라마 출연자 화제성 부문에서도 송중기가 일 위를 차지한 가운데 이성민이 팔 위에 올랐습니다. 그 밖에 이 위는 슈룹의 김혜수, 삼 위는 치어럽의 한지현, 사 위는 치어럽의 배인혁, 오 위는 슈룹의 문상민, 육 위는 슈룹의 배인혁, 칠 위는 치어럽의 김현진, 구 위는 슈룹의 김혜숙, 십 위는 슈룹의 오혜주가 차지했습니다. 방송 첫 주만에 시청률과 화제성을 잡으면서 이번 주 방송이 더욱 기대를 모으고 있는 가운데 사 회 방송부터는 진도준이 순양그룹을 삼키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들이 본격적으로 펼쳐지면서 긴장감이 높아지고 더욱더 시청자들의 관심을 끌 것으로 예상됩니다.